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국방TV 데일리 디펜스입니다. 자, 오늘도 아주 중요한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대화를 나눠보겠는데요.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 정말 큰일 나게 생겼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뭐 보도 뉴스 이런 거 보시면 주사를 어떻게 맞았다, 백신을 어떻게 한다 이런 이야기만 나오지 정작 중요한 우리나라가 어떻게 된다, 어떻게 될 것 같다 이런 이야기는 안 나오고 있어요. 제가 봤을 때 지금 우리 정부가 황당한 일을 추진하고 있는데 그게 뭐냐? 바로 중국식 통제 국가의 건설에 착수했습니다. 모든 국민을 감시한다. 바로 조지 오웰의 천구백팔십사에 나오는 빅브라더, 모든 국민들을 다 지켜봐서 완전히 일거수일투족을 다 감시하는 그 빅브라더 체제를 지금 만들려고 하는 것이 아니냐. 바로 중국이 신장 위구르 지역 이런 곳을 감시하는 그 체제를 지금 우리 정부가 만들려고 하고 있는데 이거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대통령 취임 일성이죠. 나라를 나라답게. 그들이 말한 나라도 나라는 도대체 뭐냐? 지난 박근혜 정부 어느 날부터 갑자기 인터넷 댓글에 이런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나라냐? 이제 좌파들이 프레임을 짠 거죠. 이 나라는 나라가 아니다. 이런 나라는. 왜? 자기네들이 원하는 나라가 아니다 이거죠. 자기네들이 원하는 나라는 아주 모든 사람이 다 하층민으로 전락해서 누구나 다 그 누구도 잘 살 수 없는 나라. 그래서 잘 사는 사람만 보면 증오감이 예, 치밀어 오르는 나라. 그렇게 해서 어, 잘 사는 사람 또 가진 자들을 증오하고 그렇게 해서 가진 자들과 뭔가 좀 접점이 있어 보이는 정당은 항상 비토를 놔버리고 그렇게 해서 자기 자신들만 찍어버리게 만드는, 도대체 그 사람들은 그러나 그 국민들은 왜 내가 이렇게 힘들게 살게 되었는지는 생각하지 못하고 어, 개구리가 따뜻한 물에서 뜨거운 물로 변화돼서 죽을 때 자기가 왜 죽는지 모르는 것처럼 그렇게 만들어 버리는 게 나라다운 나라냐라고 저는 보는 것인데 도대체 무슨 나라냐? 못 살게 만드는 나라죠. 그래서 정권교체 직후에 시작된 대기업 토벌 작전입니다. 한국 경제 침몰이 시작되었죠. 국정농단 뭐 이래가지고 K스포츠 재단에 투자를 했던 또는 그, 어, 기부를 했던 기업들을 다 막 밝혀내더니 그 중에서 하나 딱 찢어서 시범 케이스로 시체말로 조지는데 그 시범 케이스는 너무나 큰 기업입니다. 대한민국 경제에서 만약에 이 삼성전자가 사라진다면 우리 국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국정농단 연루 대기업 수사를 확대하더니 이재용 부회장 실형을 확정시키죠. 어, 그래서 여기에서 도저히 기업할 마음을 없게끔 만들어버립니다. 어, 실제로는 이 삼성이라는 이 회사를 빼앗고 싶었겠죠. 그렇지만 지금, 어, 이 임기 내에 에, 삼성을 빼앗는 것은 사실은 좀 힘들어지고 있는데 어쨌든 뭐 이렇게 해서 기업하기 싫게, 어, 여기서 도저히 에, 어, 버틸 수 없게끔 만들어버리고 있는 중이죠. 그리고는 Stewardship Code, 국민연금이나 이런 그 연기금들, 우리 국민들의 돈으로 어마어마한 기금을 가지고 기관 투자를 하죠. 그러면은 만약에 이 국민연금이나 이런 기관 투자 기관이 공기업인데 여기에서 주식을 많이 샀다가 그 비율을 가지고 만약에 경영에 참여한다. 이렇게 되면 결국은 국가에서 개인 사기업의 경영에 참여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걸 금지해 왔었어요. 그런데 이번 정부 들어와서 Stewardship Code를 도입해서 기업 경영에 개입을 합니다. 국민연금 이런 걸 가지고. 그걸 이제 이천십팔 년부터 시작했죠. 그리고 법인세를 이천십팔 년부터 최고 삼 퍼센트를 올립니다. 원래 이십이 퍼센트 최고 세율이었던 법인세를 이십오 퍼센트까지 올립니다. 이 시기에 미국은 오바마 때 최대 삼십오 퍼센트까지 올렸던, 엄청나게 올렸던 그 법인세를 트럼프가 들어와서 법인세를 이십 퍼센트까지 내립니다. 무려 십오 퍼센트나 왕창 내렸어요. 우리보다 이제는 오히려 오 퍼센트 포인트가 더 내려갔죠. 그랬더니 어떤 현상이 발생했냐? 미국 경기는 호황이 되었죠. 그리고는 미국의 국민들의 지엔아이, 국가 지디피는 상승 곡선을 가파르게 그립니다. 그런데 이 이천십팔 년도부터 우리는 법인세를 올렸더니 어떤 현상이 발생했습니까? 국가 경제 성장률의 비율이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기업들이 할 맛이 안 나죠. 어, 이렇게 만들어 버렸죠. 그리고는 결국은 이천십구 년 연말에 들어가서 상법을 개정하더니 상법 개정해서 아예 기업의 감사, 이 감사들을 국가에서 임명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버려요. 예를 들어서 삼성이다. 뭐 삼성이 이 이재용 부회장이라는 이 오너 일가가 몇 퍼센트 포인트의 지분율을 가지고 있는지 저는 모르겠으나 어쨌든 대주주의 의결권은 최대 삼 퍼센트까지만 허용하겠다 라는 것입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예를 들어서 지분이 오십일 퍼센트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너는 대주주니까 삼 퍼센트야. 그래서 국가가 가지고 있는 국민연금, 또, 어, 또 의료보험공단, 여러 공기업들이 있죠. 여기에서 조금 조금씩 조금씩 다 가지고 있겠죠. 여기에서 자, 감사 이 사람 너 라고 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대기업이 방어를, 대주주가 방어를 할 수가 없어요. 왜? 법으로 대주주 의결권 삼 퍼센트로 제한을 해놨으니까. 그렇게 해서 국가가 원하는 사람을 감사로 집어넣습니다. 그러면은 이 감사는 감사권을 하기 위해서는 이 기술이나 아주 비밀스러운 기업의 비밀스러운 것도 들여다볼 수 있는 권한이 생기죠. 그래서 이때 이 국가가, 우리 대한민국 정부가 중국하고 워낙 친하다 보니까 이 중국과 관련이 있는 사람들이 감사로 들어와서 이 우리의 핵심 기술들을 중국에 빼넘기는 그런 중간 매개체 역할을 하진 않을까라는 우려가 아주 많이 나왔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기업을 국가에서 통제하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 가죠. 그러면서 국가에게 통제를 받기 싫은 기업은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기업 활동하기 싫은 것이죠. 나가야 되는 것이죠. 그러지 않은 나라로. 자, 그러다가 보니까 법인세를 올리고 하니까 이 기업들이 투자를 하기 싫고 또 있던 기업도 나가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일자리가 줄어들죠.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이렇게 노란 조끼를 입고 쓰레기를 줍고 화단을 가꾸고 하는 분들 많습니다. 그리고 아침에 등교, 하교 할 때 보면 이렇게 어, 노란 깃발을 들고 교통안전, 그리고 뒤에서 어, 무단횡단을 하지 맙시다 라고 복창하는 이런 분들. 자, 이렇게 해서 이런 분들에게 어, 한 달에 최대한 삼십 시간 일을 하게끔 만들어 드리고, 그리고 이십칠만 원씩 줘요. 이런 일자리를 다량으로 양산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실업률의 통계를 조작을 합니다. 자, 이십일 년 이월 십육일 문재인 대통령 국무회의 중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지난달 취업자 감소폭이 백만 명에 육박하고 실업자 수도 백오십만 명을 넘어서는 등 고용 상황이 매우 심각하다. 일 분기까지 구십만 개 이상의 직접 일자리를 창출하겠다는 계획을 반드시 이행하겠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 그 구십만 개의 일자리의 질을, 내용을 한번 들여다보면 뭐냐. 그 구십만 개 중에서 무려 칠십만 개는 월 삼십 시간 근로 후에 이십칠만 원 지급하는 노인 일자리입니다. 그러나 우리 대한민국에서 정말 돈이 많이, 많이 필요한 세대, 연령대는 어디입니까? 삼십 대 중후반부터 오십 대 초반이에요. 삼십 대 중후반부터 아이들이 학교를 가고, 그렇게 해서 또 사교육을 시켜야 되고, 또 사십 대 들어가면서 어, 자녀들이 이제는 중고등학교 사춘기에 들어갑니다. 사십 대 후반부터 아이들이 대학교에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아주 많은 돈이 들어가게 되는데, 그 중장년층에 대한 또 청장년층에 대한 일자리는 없어요. 전부 실버복지입니다. 그렇게 해서 일자리의 비율을 맞추는 거예요. 통계의 조작인 겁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대한민국 일 인당 지디피가, 일 인당 지디피가 삼만 불이 넘는 나라에서 월 이십칠만 원 주는 이 일자리를 칠십만 개를 만들고, 그 외에도 사실은 뭐 이십만 개도 딱히 이와 크게 다를 바 없는 그런 일자리를 만들어주고, 우리는 이 정도로 일자리를 만들었어, 국가에서 라고 선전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연령대가 높은 분들에게 국가에서 주는 이 돈에 대해서 완전히 적응하게끔 만들죠. 그리고 젊은 사람들에게는 너 일 안 해도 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바로 경기도에서 지금 선전하고 있는 내용이죠. 기본소득이 답합니다. 팬데믹을 빌미로 시범적 배급제를 도입했죠. 바로 기본소득입니다.
그래서 인공지능 로봇이 사람의 일자리를 대신하는 미래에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기본소득 주면 살아요 라고 하게 만드는 것이죠. 자신들이 정치를 잘 못해서 실업률이 높고 일자리가 줄어들었는데 그걸 기술 발전으로 인해서 에이아이가 나와서 그 에이아이가 사람의 역할을 대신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일자리가 없는 거지 우리가 잘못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라고 만드는 것이죠. 착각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는 자 그러면은 우리는 살아야 되는데 어떻게 살까? 나라에서 돈 줍니다. <laughs> 걱정하지 마세요. 기본소득 줍니다. 기본소득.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본소득은 정말 아름다운 거예요. 사람을 사람답게 살게 해주니까 기본소득 아름다운 거잖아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기본소득 준다. 그러면 뭐야 이거? 공산사회주의 국가 만들겠다는 거야? 하고 경계심이 확 오겠죠. 근데 마침 코로나 팬데믹이라는 게 딱 생겨서 어떻게 됐습니까? 처음에는 재난소득 준다 그랬습니다. 자영업자들 정말 뭐 불경기 때문에 힘들어지고 이 코로나 때문에 그러니까 재난소득 준다 그랬습니다. 그러다가 좀 있다가는 다시 재난기본소득 준다 그랬습니다. 그러다가 이제는 재난 빼고 그냥 기본소득 준다. 이렇게 해서 물타기를 진하게 들어와서 이제는 기본소득 준다 그러니까 어, 어 그래? 그거? 뭐 이제 이렇게 되는 것이죠. 경기도에서 청년들이 그냥 이십사 세 이상의 청년이 신청만 하면 백만 원 묻지도 따지지 않고 주겠다 이겁니다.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자, 그렇게 해서 국가에서 뭔가 돈을 주는, 즉 바로 이게 배급이죠. 배급제입니다. 이렇게 하는 것에 대해서 아주 그냥 익숙하게끔 만들고 이제는 국가에서 집을 주는 공산사회주의 북한처럼 만드는 겁니다. 뭐 우리가 어, 집값 왕창 올렸는데 니들은 그런 비싼 집 안 살아도 돼. 어, 니들은 열세 평짜리 대통령이 가서 말해줬잖아. 그 열세 평짜리 사 인 가족 충분히 살겠네? 라고 했잖아. 바로 그거 줄게. 일상이 아름다운 어, 지에이치 기본주택. 바로 경기주택공사죠. 이렇게 해서 줄게. 걱정하지 마. 니들은 평생 십삼 평짜리 거기 살면 돼. 아름답잖아. 공짜로 줄게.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또 뭔가 익숙하게끔 만듭니다. 아, 그래. 나 일 안 하고 가만히 있어도 국가에서 기본소득 주고 또 국가에서 열세 평짜리 집 주고 뭐 이렇게 하니까 뭐 그냥 살겠네 뭐. 어. 그런데 그게 정말로 선진국의 삶입니까? 아니죠. 그런데 그렇게 선진국의 삶을 안 살아도 그냥 익숙하게끔 점점 점점 만들어버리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베네수엘라처럼 살아도 되게끔 만들어버리는 것이죠. 왜? 다 같이 그렇게 사니까. 다 같이 못 사니까. 뭐 나만 못 사는 거 아니니까. 이렇게 만들어 버리려고 지금 진행 중에 있는 상황이죠. 자, 그런데 이제 활용점정입니다. 바로 전 국민 감시를 위한 빅브라더 사회의 신호탄입니다. 조지 오웰이 천구백팔십사라는 소설을 적었어요. 그게 빅브라더가 나오는데 모든 사회 구성원의 일거수일투족을 전부 알고 있습니다. 빅브라더.
어떻게 하냐? 경기도 부천시가 지방자치단체 최초로 안면인식이 가능한 인공지능, 즉 에이아이, 씨씨티비 시스템을 구축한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의 공공분야 지능정보화 사업의 일환으로 추진되는 것으로 부천시가 이 사업에 지원해서 예산 이십일억 칠천만 원을 확보했다. 어, 과학기술정보통신부에서 신청하면 주는 그 사업인 거예요. 그래서 부천시가 이제 이 사업을 신청해서 돈을 받아서 하는데 팬데믹을 핑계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우한 바이러스, 우한 코로나로 시작해서 전 세계의 팬데믹으로 인해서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그렇게 해서 이 소득에 대한 배급, 주택에 대한 배급 이런 것들을 어 주구나, 이거 줘도 공산사회주의 아니지 라고 익숙하게끔 만드는 그 매개체가 코로나 팬데믹이었고, 또 이렇게 완전히 빅브라더처럼 모든 사람들을 다 감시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드는 것도 팬데믹입니다. 자, 팬데믹이 발생을 하니까 A라는 어, 코로나십구 감염자가 B, C에게 에, 전염을 시켰는데 어떻게 전염시켰는지 확실하게 알 수가 없어. 또 이 사람이 얼마나 감염시켜 다니는지 확실하게 알고 싶어. 왜? 그래 안전하니까 핑계가 되죠. 그렇게 해서 안면인식 프로그램, 이 부천시에 있는 씨씨티비마다 전부 이제 에이아이 회로를 딱 집어넣어서 사람에게 이런 시스템 부호를 설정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일일팔팔삼, 이 사람이 어디로 이동하는가, 뭘 먹나, 그리고 뭘 탔나, 어디로 갔냐, 몇 시에 어디서 나왔냐, 전부 추적하는 겁니다. 일거수일투족 전부 다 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중국제 회로, 중국제 칩 이런 것들이 들어가면 어떻게 되죠? 바로 파키스탄의 예처럼, 파키스탄이 이런 식으로 중국제 씨씨티비를 딱 깔았더니 그 파키스탄의 모든 정보를 중국이 다 가져갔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지금 신장 위구르 지역 이런 곳에서 이 안면인식 프로그램으로 전부 그냥 통제를 하고 있고, 그것을 가지고 국제사회는 중국의 이 인권 문제를 가지고 아주 날쌔게 비판을 하고 있는, 그걸 우리 대한민국 정부 하겠다는 겁니다. 당신은 일거수일투족, 모든 일상이 국가에 의해 감시된다. 지금 중국이죠. 중국에 지금 이 공안이 있는데 이 공안이 쓰고 있는 안경, 이 안경이 바로 인식을 해낼 수 있는 그 시스템이 탑재가 된 안, 안경이에요. 이 안경으로 쳐다보면 이런 식으로 차량, 또 사람 얼굴, 여기에 수배자냐 아니냐, 저 사람 누구냐, 모든 것이 데이터가 이 선글라스 내에서 구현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실제 중국은 오만 명이 입장해 있는 스타디움에서 수배자를 잡아냈어요.
자, 그러면 야, 그거 범죄자 잡는데 끝내주겠네, 괜찮네 라고 언뜻 수배자를 잡아냈다는 그 하나만 가지고는 생각할 수 있지만, 그 수배자를 잡기 위해서는 그 오만 명이 앉아있는 그 오만 명 전체의 정보를 전부 다 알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축구 경기장에 오만 명이 있는데 그 오만 명이 어떤 사람인지, 그동안에 그 사람의 어, 성향은 뭔지 모든 것을 그 씨씨티비가 다 알고 있는 상황인 겁니다. <laughs> 여러분들, 그게 아름다운 사회입니까? 그게 어 그래도 괜찮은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바로 공산사회 독재주의에 내가 젖어 있다라는 증거입니다. 그거는 인권, 완전히 그냥 반인권적인 행위죠. 그래서 여기 이제 로버트 스팔딩이라고 전 백악관 국가안전보장회의 선임 담당관인데, 이 사람이 예비역 공군 준장이에요. 이 사람이 대령 때 베이징의 미국 대사관의 국방무관으로 있었는데, 당연히 베이징에 있는 미국 대사관의 국방무관이다 보니까 이 중국 정보당국이 초감시 대상자가 되겠죠. 그래서 이 사람을 완전히 그 근접 감시를 하는데 그걸 씨씨티비로 하는 겁니다. 이 사람이 호텔에 나와서 어, 그 휴대폰을 딱 꺼내가지고 우버를 부를까, 우버 택시를 부를까 했더니 정말로 부르지도 않았는데 잠시 후에 진짜로 택시가 딱 온 겁니다. 부르시려고 하셨죠? 라고. 왜? 이 사람을 항상 지켜보고 있으니까 어, 저 우버 부르겠네. 보내줘라. 자기네들은 너무 앞선 서비스를 하려고 했는데 실제로는 결과적으로는 중국 정부가 나를 완전히 내 이 모양까지도 감시하고 있다라는 걸 들켜버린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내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 어디에 가서 무엇을 하는지 모든 것을 들여다본다. 택시를 불렀는데 택시기사가 내가 누구인지 어디로 가려 하는지 이미 다 알고 있더라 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베이징 근무 이후에 지난 트럼프 정부 때 백악관에 들어갔을 때 트럼프 대통령에게 보고를 한 겁니다. 중국이 이런 식으로 해서 감시를 하더군요. 그때부터 화웨이 제재가 시작된 겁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그거 보고 이게 어떻게 가능하지? 이게 말이죠. 화웨이라는 회사에서 만든 칩으로 인해서 이렇게 이렇게 그렇게 보고가 들어가서 그때부터 야, 이거 안 되겠구나 해서 트럼프 전 대통령이 화웨이 안 되겠다, 퇴출시켜. 이렇게 해서 화웨이 제재가 들어간 바로 그 어, 매개체입니다, 여기가. 자, 그런데 이런 것들을 우리 대한민국 정부가 하겠다는 겁니다. 부천시 같은 어, 이 기초단체가 하는 게 아니고 정보통신부에서 하는 걸 부천시가 그 예산 받아서 하는 겁니다. 이제 시작인 겁니다. 부천시에서 하니까 야, 뭐 다른 시에서는 야, 부천은 이십칠억 받아가는데 우리 시는 왜 안 가져와? 또 거기 가져가는 겁니다. 자기 시가 빅브라더 조지 오웰의 천구백팔십사가 되는 것도 모르고 야, 우리는 왜 정보통신부에서 주는 그 공짜 돈 왜 안 가져오는데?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거 받아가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인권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냄비 속의 개구리가 된 국민입니다. 뛰쳐나오지 않는 한 미래는 없습니다. 냄비 속의 개구리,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점점 점점 내가 죽는지 모르고 그냥 죽어가고 있는데 자신은 지금 현재 얼만큼 죽었는지 아직 인식을 못하고 있는 바로 그 냄비 속의 개구리입니다. 뭐라고 이야기했냐? 이 미국의 아주 유명한 좌파 학자죠. 브루스 클링너. 이 사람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한국은 좌파 권위주의 나라다. 권위주의, 아주 쉽게 이야기하면 독재 국가란 말이거든요. 한국은 좌파 독재 나라다 라고 좌파 진보에서 아주 유명한 학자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조슈아 스탠튼이라고 북한 인권 관련해서 그 지속적으로 활동하고 있는 변호사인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한국의 좌파는 내가 본 좌파 중에 가장 권위주의적인 민주주의 활동가다. 한국의 좌파는 내가 본 좌파 중에 가장 독재다. 바로 이들이, 여러분들 정말 이런 독재 보셨습니까? 저는 제가 어른이 된 이후로 이런 독재를 본 적이 없습니다. 독재 싫으시죠? 그럼 바꿔야 됩니다. 잊으면 안 됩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